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스피릿의 이태준입니다. 아, 영상 음질이 아주 좋아졌죠? 이번에 제가 큰마음 먹고 요 마이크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 마이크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클 줄 알았으면은 진작에 살 걸 그랬어요. 일본 가기 전에 카메라가 아니라 이 마이크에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이 선택이 잘못됐네. 뭐 이거는 영상하고 관계없는 이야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자, 제가 지금 오늘 어디를 가고 있냐면은 화천 산천어 축제를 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화천이 그렇게 가까운 동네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춘천에 살다 보니까 화천이 사실 옆 동네입니다. 뭐 거의 뭐 서울 사람들, 난 서울이 어느 정도 큰지 잘 모르겠는데 뭐 서울 사람들이 그 뭐 노원구에서 성북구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서울을 잘 몰라요. <laughs> 완전 시골 사람이라. 뭐 여튼 그 정도로 이제 화천이 춘천 바로 옆 동네라서 굉장히 가까운 동네입니다. 뭐 요거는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 왜 화천 산천어 축제를 가느냐? 어, KGM, 요 옛날 말로는 이제 쌍용이라고 하죠. KGM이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그동안 뭐 정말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던 뭐 토레스 전기 픽업, 뭐 토레스 픽업, 아니면 뭐 프로젝트명 이브이 백이었나? 뭐 여튼 정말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던 컨셉트카, 어, 그 차량이 드디어 이제 양산형 실물이 공개됐습니다. 무쏘 이브이라는 이름으로 공개가 됐어요. 그런데 그 무쏘 이브이를 그냥 무쏘 이브이라고 할게요. 이름이 정해졌으니까. 무쏘 이브이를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공개했습니다. 어... <laughs> 아니 뭐 좀 새로운 느낌이긴 해요. 원래 제가 알기로 막 자동차 신차 공개하는 거는 막 호텔이나 엄청 휘황찬란한 곳에서 막 이런 레드, 레드 카펫? 아니지, 뭐 되게 뭐 보자기라 그러나요? 그런 거 씌워놨다가 그거를 쫙 벗기면서 여러분 신차를 공개합니다 이러면서 좀 멋있게 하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화천 산천어 축제, 이 지역 축제에서 신차를 공개한다? 어, 새롭네요. 아니 뭐 나쁘다는 건 아니고 좀 새로워요. <laughs> 화천 산천어 축제가 그 정도의 위상이 있었나? 아니 뭐, 뭐 정말 유명한 축제긴 합니다. 뭐 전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뭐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뭐 뉴욕 포스트가 선정한 세계 칠 대 불가사의였나, 뭐, 뭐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뭐 얼음 축제 요런 그 칭호를 가지고 있는데, 여튼 어, 시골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laughs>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시골에서 신차 공개를 한 거죠. 뭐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뭐 저도 시골 사람이고 지금 저기도 여기도 저희 동네거든요. 지금 이 길이 주변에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 시골이 좋아. 뭐 복잡한 것도 없고. 근데 뭐 생각해보면은 기아 타스만도 최근에 어, 스키장에서 공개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오프로드 차량이기도 하고 픽업 차량이기도 하다 보니까 약간 그 도시의 이미지보다는 좀 더 이런 시골틱한 이미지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곳에서 공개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laughs> 공개하는 거는 진짜 신기하네. <laughs> 아니, 신차를 여기서 공개한다고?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주인장 토레스, 자꾸 토레스 픽업이라 그러네. 이게 입에 붙었어. 어떡하냐. 토레스 픽업 아닙니다. 무쏘 이브이입니다. 아니, 주인장 평소에 타는 차랑 성격이 완전히 다른 차인데 그걸 왜 보러 가느냐, 뭐 케이지엠한테 돈 받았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냥 깔끔하게 말씀드리면은 저희 아버지 드림카입니다. 네, 저희 아버지가 이 무쏘 이브이가 예전 컨셉트카 시절에 모터쇼에서 공개됐을 때부터 상당히 기대하시던 차예요. 네, 왜냐면은 저희 아버지 라이프 스타일에 정말 딱 들어맞는 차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렉스턴 스포츠 카는 너무 커서 싫다고 했고, 렉스턴 스포츠도 너무 커서 싫다, 콜로라도 아 너무 비싸다, 타스만 디자인이 이상하다, 아니 <laughs> 글래디에이터 아 너무 비싸다. <laughs> 저희 아버지가 데일리로 운행할 수 있는 픽업 트럭을 원하시는데 사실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출 수 있는 차량이 거의 없었어요. 정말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픽업 트럭을 다 뒤져봤는데도 아버지한테 맞는 픽업 트럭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런 타이밍에 바로 요 토레스 픽업, 아, <laughs> 무쏘 이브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모터쇼에서 이 차량을 보시고, 야, 난 이거다. 야, 이거 정말 데일리 카로 타기에도 딱 좋고, 우리 그 시골 주말 농장에서 짐 옮기기도 정말 좋고, 내가 원하던 차가 바로 이거다. 심지어 전기차네? 야, 이건 완벽하다. 저희 아버지는 전기차를 많이 고려하고 계시는 분 중 한 분입니다. 전기차에 그 전기차에 안 좋은 생각이 별로 없으세요. 전기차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엄. <laughs> 여튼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예전부터 구입하고 싶으시던 차예요. 그래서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아버지 대신 차를 좀 보러 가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 차가 얼마나 잘 나왔고 우리 아버지가 살만한가? 예. 참고로 저희 아버지는 지금 주말 농장에서 얼어붙은 땅을 파고 계십니다. 아빠 미안해. 아니, 아빠 나 이거 놀러 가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일하러 가는 거야. 나 이거 유튜브 일하러 가는 거야. 놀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여튼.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여기 화천 산천어축제 근처에 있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지금 걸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제 제가 춘천 사람이다 보니까 화천이 바로 옆 동네긴 한데, 아, 산천어축제를 마지막으로 왔던 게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아버지가 낚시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편인데 이상하게 여기 산천어축제만 오면은 물고기를 못 낚더라고요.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이렇게 산천어축제를 왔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늘 <laughs> 한 마리도 못 낚았습니다. 그 후로 안 왔던 것 같아요. 예, 뭐 이게 뭐 아예 뭐 타지 사람들, 뭐 서울이나 그런 사람들이면은 어, 산천어 축제 한 번쯤 가볼 만하지 이러는데, 저는 춘천 사람이니까 이게 바로 옆 동네라 가지고 <laughs> 임팩트가 <laughs> 이 바로 옆 동네니까 뭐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안 가고 안 간 게 벌써 몇십 년이 됐네요. 그러니까 <laughs> 거의 지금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오는 거네요. 이야, 이게 마지막 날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이게 마지막 날이 이 정도였으면은 대체, 이야, 신기하네. 화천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를 <laughs> 얼마 만에 보나. 그리고 우리 메인 스폰서 KGM, KGM 메인 스폰서입니다. 이 현대하고 기아는 신경 쓰지 않는 불모지인가. <laughs> 어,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제가 화천 옆 동네 살아가서 그런지 화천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걸 보니까 적응이 되지가 않네요. 예. 네, 좋은 겁니다. 예. 이 솔직히 이런 축제가 아니면은 화천에 누가 오려고. <laughs> 아니, 화천 비하 발언 아니니까, 나, 나 춘천 사람이니까 화천 비하 발언 아니에요. 그만큼 이제 화천이 평소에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 아, 근데 대체 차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네.
一起启动的家人专用冰雪票，还意味着世界
오, 무쏘.
时间为上午九。
자, 보러 내려갑시다. 네, 여러분, 무쏘 EV 실물입니다. 아, 매번 컨셉트카로만 보다가 이렇게 양산차로 보니까 어, 감회가 새롭네요. 야, 확실히 디자인 하나 진짜 잘 뽑은 것 같아. 이제 차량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하도 오랫동안 토레스 픽업으로 불린 만큼 확실히 그 토레스 특유의 그 터프니스 디자인을 많이 닮아있기는 하네요. 어, 그래서 그런지 사실 이 무쏘라는 이름이 크게 와닿지는 않는 편입니다. 뭐 사실 무쏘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쌍용이 이제 중형 에스유브이에 쓰던 이름이잖아요. 근데 토레스, 아, 자꾸 토레스 이브이. <laughs> 저 이제 무쏘 EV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중형 픽업 트럭까지는 아니잖아요. 사실 중형 픽업 트럭엔 이미 렉스턴 스포츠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준중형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런 체급에서 무쏘라는 이름을 쓰는 게 살짝 미스매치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게다가 이제 렉스턴 스포츠가 해외에서는 무쏘로 판매되고 있거든요. 그럼 얘는 해외에서 이름을 어떻게 판매할지 그것도 상당히 궁금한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확실히 디자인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레스랑 상당히 유사한 편인데, 이 옆면이 확실히 픽업 트럭이라는 느낌이 확 와닿습니다. 어... 아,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사륜구동 적용되어 있네요. 어, 이게 듣기로는 이제 전륜구동이 이제 올해 일 분기에 출시가 되고, 그리고 사륜구동이 이제 오월 달쯤에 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 이거 저희 아버지가 사륜구동 구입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좀 오래 기다려야겠는데요. 기다리는 게 많이 힘들겠어요. 아, 그리고 충전구 이쪽에 있는 거, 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근데 이게 이것도 약간 좀 전기차 타시는 분들한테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하더라고. 충전구가 여기 앞에 있냐 옆에 있냐 이걸로 좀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앞쪽에 충전구가 있는 것보다 이렇게 옆쪽에 있는 게 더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좀 깔끔하잖아요, 보기에도. 앞에 있으면 좀 충전구가 붕 뜨는 느낌이라 디자인적으로도 좀 별로고, 근데 어, 이건 진짜 충전구를 깔끔하게 옆쪽에다가 해놨네요. 네, 확실히 이 적재함 쪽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그 사실 픽업트럭 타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짐 같은 게, 어, 요건 제가 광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짐 같은 게 짐칸에서 막 돌아다니는 게 사실 픽업트럭 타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물론 이거는 픽업뿐만 아니라 뭐 미니밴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화물밴 이런 거 타시는 분들한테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경험해보는 그런 겁니다. 트렁크 안에서 물건이 돌아다니는. 근데 요 격벽 마련되어 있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게 저희 아버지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제 양봉 같은 거 할 때 여기 벌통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놓거든요. 근데 벌통이 이런 격벽이 없으면 막 돌아다닙니다. 근데 요 격벽 덕분에 탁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볼 때마다 상당히 매력 있는 차인데요. 아, 그리고 내부가 지금 공개가 안 된 상황이라서 틴팅이 엄청 짙게 돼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카메라를 갖다 대도 솔직히 잘 내부가 안 보이는데, 제가 눈을 갖다 대면 내부가 좀 보이거든요. 살짝 액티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변속기가 어 저거네요. 요 저 뭐라 그럽니까? <laughs> 전자식. 네, 뭐 전기차니까. 어. 그거 말고는 어, 이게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네. 어우 씨, 엄청 진해. <laughs> 여튼 뭐 나중에 실내까지 공개되면은 그때 이제 실내 영상을 한 번 더 찍는 걸로 하고, 어, 전체적인 차 디자인은 진짜 잘 빠진 것 같아. 내가 이 말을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 컨셉트카에서 있었던 그런 감각을 굉장히 잘 끌어낸 것 같아요. 예전에 사실 컨셉트카랑 실제로 나오는 양산차랑 디자인이 많이 달라가지고 실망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어, 무쏘EV 같은 경우에는 컨셉트카 시절의 디자인을 거의 그대로 채용한, 그리고 야, 이 컬러! 이 컨셉트카 시절 컬러를 그대로 채용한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아, 아, 난 진짜 컨셉트카 갖다 놓은 줄 알았어, 진짜. 근데 이게 양산차라고 하더라고. 야. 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차량의 외관은 본 것 같으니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현재 사전 계약을 받고 있는 중이지만 일단 전륜구동 모델 먼저 사전 계약이 되고 있고요. 어, 사륜구동 모델은 오월 달쯤에 어, 계약이 시작될 거라고 하네요. 아마 저희 아버지는 오월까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껴져 있는 요 십구 인치 휠, 요거는 사실 전시용이고 십칠 인치 휠로 끼워져서 나온다고 하네요. 아마 오월 달에 사륜구동 나오면은 좀 더 다른 휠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확실한 거는 진짜 잘 만든 것 같긴 합니다. 뭐 주변에서 뭐 에이 뭐 쌍용을 왜 사냐, 타스만을 사지 이러는데, 여러분 타스만이 얼마나 비싼지 아십니까? 게다가 굉장히 커요. 사실 저희 아버지처럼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 칸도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만한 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이거 데일리로 타기에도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와, 제가 정말 물론 제 취향에는 아닌 차지만 저희 아버지한테는 정말 딱 맞는 그런 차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차 과연 어떤 사람들한테 맞을까? 음, 일단은 확실하게 오프로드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미스매치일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렉스턴 스포츠가 어울릴 수도 있고, 약간 픽업 스타일을, 그러니까 픽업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면서 데일리 전기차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탁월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거 벌써부터 굴러다닐 거 생각하니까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그 이름 요거, 요, 요, 요 이름 이거 대체 어떻게 하려고? <laughs> 아니, 렉스턴 스포츠 이미 해외에서 무쏘로 팔고 있잖아. 이거는 해외에서 뭘로 팔려고? <laughs> 토레스 픽업? <laughs> 아, 이거 진짜 이름 뭘로 하려고 난 모르겠네 이거 진짜. 어쨌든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아, 아, 아빠 이거 난 계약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계약합시다 이거. 어, 좋네.
この番組は 프리미엄 차량용 청소기 더스텍과 함께합니다.